CalBap.
오늘은 우리가 자주 해먹는 간단한 두부조림 두 가지를 해볼 텐데요. 요거는 양파를 듬뿍 넣고 졸인 두부조림이고요. 여기에는 무를 넣고 졸인 거예요. 먼저 두부 한 모를 1.5센치 정도 두께로 썰어주세요. 페이퍼타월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요런 면보를 이용해서 물기를 제거해 주고요. 약간의 기름을 두른 달군 팬에 두부를 넣고 아래 위 노릇하게 구워주고요. 이렇게 두부를 구워 놓고요. 조림 양념을 만들어 볼 텐데 아미노 간장 3큰술 넣고요. 다진 마늘 1큰술 넣습니다. 조청 1큰술 넣고요. 고춧가루 1큰술과 또 약간의 후추를 넣어주세요. 오늘 양념의 키포인트는 양파를 듬뿍 넣는 건데요. 양파 반 개를 잘게 썰어주세요. 요 양파가 듬뿍 들어가면은 단맛과 감칠맛을 내주기 때문에 특별한 양념이 없어도 맛이 나거든요. 이 양파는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송송 썰은 파도 2큰술 정도 넣고요. 양념이 요래 준비가 다 됐으면 구운 두부 위에 넉넉히 이렇게 얹어주고요. 채수가 있으면 한 컵을 넣어주고요. 아니면 다시마 한쪽을 한 15분 정도 물에 담궜거든요. 요 다시마 물을 넣어줘도 좋아요. 요렇게 해서 처음에는 강불로 하고요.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약불로 줄여서 국물이 거의 졸아질 때까지 졸여주시면 되겠어요. 약간 국물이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국물이 한 2큰술 정도 남았을 때 불을 끄고요. 네, 아주 딱 알맞게 잘 졸여졌는데요. 마지막으로 통깨를 좀 솔솔 뿌려주면 좋겠죠?
두부조림 요리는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저희 딸이 좋아해서 집에 다니러 오면은 제가 꼭 해주는데요. 얼마 전에 레시피를 물어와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이 두부조림은 평소에도 좋지만요. 특별히 집에 손님이 왔을 때 만들어 내놓으면은 좀 고급스럽기도 하고 또 밥 반찬으로 아주 좋거든요. 송송 썰은 파를 위에 요래 좀 뿌려주면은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먹음직스럽죠? 이렇게 해서 깔끔한 두부조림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무가 들어간 두부조림 해볼게요. 만드는 방법은 비슷하긴 한데요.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주고요. 썰은 양파를 조림 냄비에 바로 담아주세요. 무는 300g 정도를 사용할 텐데요. 껍질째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주고요. 양파랑 무를 이렇게 담았는데요. 여기에 이제 양념을 좀 해볼게요. 아미노 간장을 4큰술 넣고요. 고춧가루는 2큰술 정도를 넣을 텐데요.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1큰술만 넣어도 되고요. 다진 마늘도 1큰술 넣어주세요. 채수 1컵 넣고요. 요 채수가 없으면 다시마 물을 넣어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스토브에 올리는데요. 조림 냄비에 무랑 양파가 익혀지는 동안에 옆에서 두부를 지져주는데요. 달군 팬에 물기 뺀 두부 썬 것을 아래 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고요. 네, 옆에서 무랑 양파가 익어가는데요. 끓기 시작하면은 약불로 줄여서 두부를 구울 때까지만 좀 졸여주면 되거든요.
두부가 아래 위 노릇노릇 잘 구워졌는데요. 그러면 바로 두부를 조림 냄비에 넣어주면 좋아요. 요즘은 스토브에 불이 2개 정도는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에는 무를 익히고 한쪽에서 두부를 지져내면 시간도 절약되고 그릇 사용도 줄일 수가 있죠. 구운 두부를 서너 쪽 이렇게 넣으면서 무랑 양념을 끼얹어 주고요. 찌개를 할 때는 두부를 그냥 넣어도 되는데요. 이런 두부 조림 요리를 할 때는 구워서 하는 게 훨씬 더 맛이 좋더라고요. 구운 두부를 다 옮겼는데요. 위에 청홍고추를 약간 넣고요. 송송 썰은 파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한 소끔만 끓여주세요. 국물이 약간 자작하니 있으면 좋은데요. 무조림이 완성이 되었네요. 무랑 양파에서 나온 단맛이랑 감칠맛이 두부랑 어우러져서 무도 맛있고 두부도 맛있어지는데요. 이것도 밥반찬에 아주 좋은 그런 두부조림 요리가 될 거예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